교환학생이라서 한 학기만.
아, 누나야?
어,
아이.
네.
모두 다 해줄 수 없어서 가방에 들고 다니는 게 귀엽지 않아요?
언니, 언니.
글씨 읽어봐요. 엄청 귀엽죠?
누나 착한 사나이 언제 들어가요?
언니 하트 주세요, 언니.
네?
착한 사나이 언제쯤?
칠월에 나오지 않을까요?
저 언니 저 하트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해요.
네, 진짜 생일이에요.
아, 진짜? 생일 축하했어요. 한 달 동안 생일이에요.
언니.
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.
누군지 저 알아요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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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게 아니라.
누군지 모를 것 같은데. 재밌게 노세요.
언니.
좋겠다.
아까부터 누나 언제 나와요? 언니 언제 나와요?
아, 진짜? 전주 알아요?
그거까지 모르겠네.
저 누군지 모를 것 같은데.
누구게요?
어?
괜히 배려.
언니 하트 주세요. 언니 저 하트도 주세요.
고마워요. 감사합니다. 아프지 마세요.
저 반지 너무 작게 가는 거 아니에요, 제가?
음.
추억이죠. 감사합니다. 갈게요.
언니, 언니, 언니. 안녕, 언니.
수고하셨어요. 감사합니다.
하트 주세요. 언니, 저 하트도 주세요.
고마워요. 감사합니다. 아프지 마세요.
저 반지 너무 작게 가는 거 아니에요, 제가?
음.